오늘 제가 책을 낸 아미북스에서 연락이 왔는데요. 어, 에어로케이라는 단체에서 세계 여성의 날을 맞이해서 팔십 권의 책을 선정했는데 거기에 제 책이 들어갔다고 하네요. 제 책 나 밥 안 할래 라는 에세이집인데요. 여성에 관한 책으로 선정되어서, 어, 비행기 노선에 비치된다고 하네요. 그라나다인데 계속 눈 쌓인 산이 보여요. 오늘 날씨가 파랗다면 저 위에 회색 하늘하고 구분이 될 텐데 중간에 있는 어슴푸레한 흰색, 회색 눈 쌓인 산입니다. 지금 여기는 너무 더워요. 반팔을 입어야 할 정도예요. 어제도 그라나다 날씨가 이십구 도였는데요. 아주 덥습니다. 유럽엔 봄이면 노란 유채꽃이 지천으로 피어있는 것 같아요. 기차를 갈아타고 저기 알헤시라스, 알헤시라스라고 하는데 그쪽으로 갑니다. 스페인의 최남단 작은 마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여행하면서 어떤 동네마다 천사를 만난다고 이렇게 썼었는데요. 어, 세상에서 만나는 친절한 사람들이, 어, 마치 천사가 세상에 살고 있다가 나타나서 도와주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도 그런 경험을 했네요. 어떤 분이 제가 좀 전에 이 콜라와 물을 자판기에서 사다가, 어, 급히 기차를 탔는데요. 기차 출발 직전에 어떤 신사분이 와서 찾아와서 이 지갑이 당신 거냐. 그래서 내가 어머 떨어뜨린지도 몰랐는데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그 사람이 딴 기차칸으로 갔어요. 그래서 정신을 차려보니까 내가 너무 고마워서 한국에서 가져온 전통 파우치랑 항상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카드 거울, 이렇게 한글도 쓰여 있어서 기념으로 선물하려고 갖고 다니는 건데요. 이걸 드리려고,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전 좌석을 돌아다녔어요. 그런데 그분이 없는 거예요. 비슷한 분한테 어, 이 내 지갑을 지, 전해준 사람이 당신이냐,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다 그래도 어, 아니라 그러고 두 번씩 왔다 갔다 했는데 그분이 안 보이는 거예요.
분명히 내린 사람들이 별로 없고 내린 사람들은 이미 갔을 텐데 그 사람을 찾을 수가 없네요. 그냥 세상에, 영상에, 그냥 세상 모든 거에 감사하다는 인사를 여기다 전하고 싶어요. 세상에 있는 모든 분들, 어, 주변에 친절한, 친절함을 베푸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고 인사 전합니다. 제가 살아가는 게 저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고 저의 힘이 아니고 세상 모든 아름다운 에너지와, 어, 그런 것들이 인생을 살아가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나라 강원도 계곡 같아요. 스페인의 가우신 작은 마을인 것 같아요. 다음 역쯤에 알헤시라스라고 도착할 것 같아요. 근데 이 근처가 꼭, 어, 바닷가 마을 같이 생겼네요. 여기 오니까 동물들도 굉장히 많이 보였어요. 여기 봐. 소들도 있네요. 스페인의 최남단 알헤시라스에 왔어요. 여기서 내일 배를 타고 저 모로코로 넘어갔다 오려고 합니다. 아주 작은 역이에요. 알헤시라스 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섯 시 이십오 분 돼가고 있고요. 이 앞에 엄청나게 멋있는 나무가 서 있어요. 굉장히 우람합니다. 제 머리 끝까지 와 있어요. 저희는 여기서 한 사백 미터 걸어갑니다. 여기 이정표를 굉장히 많이 해놨네요. 어, 어딜까요? 이런 게 다. 동네가 좋은데 문을 많이 닫았네요. 뭘까요? 아유, 귀여워. 이런 예쁜 컬러의 공책이 있어서 봤더니 방명록이네요. <laughs> 저도 어디 가면 방명, 방명록 쓰는 걸 참 좋아하는데, 아, 이게 다, 다 찼나 봐요. 음. 여기 알헤시라스에 아주 저렴하고 싼 방인데 여기 발코니도 있고요. 의자 있어요. 여기서 동네를 볼 수 있습니다.
내일 모로코 가는 배편을 예약하려 항구로 가는데요. 저 앞에 기타 치는 동상이 있네요. 누굴까요? 아, 궁금해요. 파코 데 루시아? 여기가 모로코로 가는 항구가 있는 곳입니다. 알헤시라스. 항구에 오니까 새들이 아주 많이 날아다녀요. 그리고 하늘에 달도 떴어요. 알헤시라스의 해지는 풍경입니다. 이곳의 상징인가 봐요. 이쪽에 식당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스퀘어에 저렇게 교회가 있고요. 어, 얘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어, 지금 빛이 비쳐서 잘 안 찍히는데 얘가 아주 예뻐요. 여기 식당에서 먹는데 여덟 시부터 찾아와서 지금 한 여덟 시? 아홉 시 돼가고 있어요. 근데 음식 아직 안 나왔어요. <laughs> 이렇게 늦게 먹은 건 처음이네요. 여기는 다 여덟 시부터 문을 열고요. 아, 밤 문화를 즐기는 건가요? 저쪽도, 저쪽도 예뻐요. 저기 예쁜 게 있어요. 먹느라고 또 정신 팔려서 하나도 안 찍고, 어, 타파스 시키려고 그랬는데요. 까나페로 시켰어요. 이게 우리가 두 개 시켰는데 반씩 나눠 먹었는데 반에 반에 아주 반, 반쪼가리네요. 다 먹고 저는 오징어 튀김, squid 튀김 시켰고요. 남편은 돼지고기 시켰는데요. 오, 올리브오일 제가 좋아하고요. 이게 핫소스, 타바스코 소스 딱 하니까 너무나 매콤하고 맛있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먹는 저녁의 풍경은 저기 저렇게 아름다운 공원 앞이에요. 여기 식당이고요. 저희는 여덟 시 넘어서 와서 너무 늦었다 하고 아홉 시쯤부터 밥을 먹는데요. 지금 딴 팀들은 아홉 시도 넘어서 인제 와서 인제 주문을 시작합니다. 여기 늦게 나오는 거 알죠? 이분들은 한 아홉 시 반이나 열 시, 열한 시까지 드시는 것 같아요.
이곳에 앉아 있으면 지나가는 사람이 아는 사람, 동네 사람 만나서 막 인사도 하고 그래요. 외국에서는 한 동네에서 오래 사니까 그렇게 서로 인사하고 지내는 게 참 보기 좋아요. 우리나라는 이웃하고도 잘 인사, 이렇게 소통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참 자기 동네에서 오래 사는 것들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오늘 제가 책을 낸 아미북스에서 연락이 왔는데요. 어, 에어로케이라는 단체에서 세계 여성의 날을 맞이해서 팔십 권의 책을 선정했는데 거기에 제 책이 들어갔다고 하네요. 제 책 나 밥 안 할래 라는 에세이집인데요. 여성에 관한 책으로 선정되어서, 어, 비행기 노선에 비치된다고 하네요. 사월 십일까지, 어, 청주에서 나리타, 다낭, 어, 타이페이, 그리고 또 어디라 그랬는데 간사이, 거기에 일부 구간에, 어, 책이 비치된다고 하네요. 혹시 여러분이 그 비행기를 타시면 혹시 제 책을 만나보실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기쁜 소식이네요. 빨리 와. 저희가 아까 여기 호스텔 주인이 가르쳐준 식당을 찾아가고 있었는데 요 집에서 나오신 분이 어, 거기 식당은 요일별로 안 하는 때가 있다고 해서 더 좋은 식당을 추천해 주셨어요. 거기서 정말 맛있는 저녁을 먹고 행복한 저녁을 먹-, 먹었습니다. 숙소로 가고 있어요. 굉장히 뒷길은 조용하네요. 그리고 그래도 여기는 아주 안전한 곳이라고 하네요. 내일 아침은 배를 타고 모로코로 갑니다. 갔다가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서 하룻밤 더 자겠습니다. 굉장히 조용하고 아, 좋은 동네네요. 새벽 시장이 열린다 그러더니 이런 거였네요. 저는 생선, 뭐 해산물 잡아온 저 뒤에 것만 열리는 줄 알았는데, 오, 신선한 야채, 아, 과일 좋네요. 어머, 예뻐요.
아, 굉장히 많네요. 어, 여기서 장 봐가지고 뭔가를 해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는 노량진 수산시장 같네요. 아, 근데, 오, 아, 너무 싱싱해 보여요. 아, 싱싱해 보여요. 고기들 너무 예쁘네요. <laughs> 반짝반짝. 아, 부둣가 앞에 이렇게 큰 시장이 있네요. 저 딸기가 엄청 큽니다. 옆에 있는 저 뭔가요? 오렌지인가요? 뭐 한라봉 같은 건데 한라봉만 해요. <laughs> 과일이 엄청 싱싱해 보이네요. 아침에 부두에 또 왔어요. 배를 타러. 어저께 본 이 사람이 누군가 또 궁금해졌습니다. 이곳이 스페인 남쪽 마을 알헤시라스입니다. 저기에 알헤시라스라고 알헤시라스라고 써 있습니다. 저쪽에 멀리 다리가 보이네요. 이곳 알헤시라스에서 바다를 건너서 맞은편에 있는 곳이 저 멀리 산처럼 우뚝 서 있는 저곳이 지브롤터입니다. 저기서 또 해협을 건너면 어, 모로코가 되겠죠?